안녕하세요. 다산 부동산파트너 공인중개사 서미라입니다. 이번 주도 다산 신도시 아파트 케이비 시세와 함께 실거래가 분석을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번 어, 설 연휴가 있었다 보니까 한 주에 케이비 시세 발표에 공백이 있었습니다. 해서 가장 최근 데이터인 일월 이십일자 기준으로 어, 케이비 시세는 함께 보실 거고요. 그간 일어났던 실거래가도 보시겠습니다. 여전히 하락을 뜻하는 파란색 물결이 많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음, 여전히 하락장이 지속되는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속사정은 조금 다릅니다. 우선 하락폭이 현저히 둔화가 되었습니다. 수, 수천만 원 단위로 뚝뚝 떨어지던 기간이 있었는데 새해 들어서는 소폭의 하락이 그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급매 위주 거래임을 어, 감안을 해야 합니다. 어떤 사정으로든 급매물은 단지 내 최저가 수준이므로 거래가 되면 케이비 시세 하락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케이비 시세 반영 특성상 어, 시간적인 공백이 있죠. 설날 같은 연휴가 끼면 더욱더 반영, 반영이 느리게 됩니다. 자, 우선 케이비 시세와 함께 실거래가를 보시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가 된 것이 가장 최근의 실거래가입니다. 실거래가는 계약 후 삼십 일 이내에 신고가 되므로 변동성이 있는 시기에는 특히나 시간차가 많이 존재를 합니다. 다산 신도시 급매 거래건이라고 보시면 별 무리가 없겠습니다. 단지별 칠억 원 전후의 거래건이 주를 이루는 가운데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의 전용 팔사 타입 십억 칠천만 원의 실거래가가 눈에 띕니다.
직거래라서 속사정을 알 수는 없지만 이 시기에 십억 원이 넘는, 음, 거래건이 있었다는 것은 매우 유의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단지가 역세권인 다산 신도시 진건지구에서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는 앞으로 확실한 리딩 단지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다산역으로 직결이 되는 메리트는 서울에서조차 찾아볼 수 없는 아주 강력한 메리트니까요. 올 상반기부터 비과세 매물이 나오는 시기이므로 추세를 잘 파악해야겠습니다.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 추이를 보게 되면 반등장임을 더욱 극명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부의 전방위적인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에 시장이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주구장창 떨어지기만 하던 집값은 삼 주 연속 하락폭을 축소를 하고 있는데요. 이는 전국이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특히 하락폭이 컸던 송파구는 상대적으로 거래량과 반등폭이 컸습니다. 엘스, 리센츠, 파크리오, 어, 헬리오시티를 중심으로 급매물이 다 소진이 되고 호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물론 아직 고금리 부담과 강남권의 입주 물량, 역전세난 등등 하락 요인이 여전히 남아있긴 하지만 음, 바닥은 어느 정도 다지고 일정 부분 상승한 것은 팩트입니다. 서울 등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지만 다산 신도시 역시 작년 십이월 전후를 저점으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칠억 원 전후의 매물들이 대부분 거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현재 다산 일 동 진건지구의 경우 구 평 육억 원대는 자취를 감췄고요. 저점 대비 약 오 퍼센트 정도의 반등세입니다. 지난주에도 완전 바닥권의 매물은 없으니 그보다 윗가격대의 매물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어, 저희가 직접 거래를 해서 정확하게, 어, 실거래가를 공개해 드릴 수 있는 케이스는 이편한 세상 자이의 전용 칠십사 타입의 육억 팔천만 원의 매물이, 어, 계약금이 들어간, 들어갔습니다. 다산 신도시의 급매 등 그런 경쟁력이 있는 매물은 점점 사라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저점이라는 것은 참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바닥을 확인하고 사는 것은 부동산이던 주식이던 웃돈을 더 주어야 합니다. 어떤 전문가도 바닥과 꼭지를 완벽하게 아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물며 전문가 집단도 그럴진데 평범한 시민이 어찌 감히 미래를 예견하고 단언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럼에도 끊임없이 탐구하고 공부하고 분석하는 것은 성공 투자율을 높이기 위한 작업이자 실패 투자율을 줄이려는 시도입니다. 그래서 매주 업로딩하는 다산 신도시 아파트의 케이비 시세와 실거래의 분석이 누군가에는 또 하나의 작은 의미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다산 신도시가 궁금하신 많은 분들 언제든지 부동산 파트너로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건강하게 만나요. 감사합니다.